주제로 읽는 성경, 오늘은 부활에 대하여, 우리는 과연 어떤 몸으로 부활하는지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활절은 기독교 역사상 가장 중요한 축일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몸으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증언은 비기독교인에게 또 다수의 기독교인에게도 물론 믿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그렇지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과학적으로도 또 현실적으로도 상식적으로도 생각할 수 없는 일이고 또 믿을 수도 없는 일이죠. 물론 죽음 문턱까지 갔다가 돌아온 이른바 임사 체험을 한 사람들의 여러 사례들도 있지만 이런 현상을 우리는 부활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몸의 부활은 부정하지만 영혼 불멸을 믿는 사람들은 부활을 육체로부터의 영혼의 분리와 영혼의 승천 혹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되살아나는 이른바 마음의 부활 혹은 이전에 잘못된 생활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도덕적 거듭남을 부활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문제는 부활에 대한 기독교인들의 생각도 사실 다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부활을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시체의 소생으로 생각하고 또 어떤 이는 되살아나는 기억 혹은 영혼의 불멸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죽은 자의 부활이 언제 일어나느냐 하는 그 시기를 정하는 문제를 놓고도 기독교 교회가 분열되기도 했죠. 자, 어쨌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기독교 안팎에서 예나 지금이나 모두 이해하기 어렵고 매우 논쟁적인 문제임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부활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요? 그런데 사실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신앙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낯선 것도 새로울 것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부활을 시체의 소생이라는 의미로 해석한다면 예언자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려낸 것도 부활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예수님이 죽은 지 나흘이 지난 친구 나사로를 살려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최초로 형성된 부활 신앙은 시체의 소생 개념보다는 오히려 국가의 재건이라는 의미로 이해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패망한 후 주전 육 세기 예언자들은 멸망한 자기 나라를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실 것이라고 믿었는데, 이들의 부활신앙은 다윗 왕국과 왕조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언자들의 이런 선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그 후 우리가 아는 대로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마케도니아, 로마 제국 등 외세에 의해서 아주 연달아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속된 군사적 재앙과 고난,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억압 속에서 이스라엘 국가의 재건과 부활을 더 이상 기대할 수 없게 되자 일부 유대교 사상가들은 바로 이 미래의 부활이 국가의 재건이 아닌 개개인의 운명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제기한 질문은 일종의 신정론적 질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정의로우시다면 의로운 사람들이 겪는 고난을 보답도 없이 내버려 두실 리가 없지 않겠느냐. 오히려 악한 자가 떵떵거리며 잘 살다가 죽은 후에 벌도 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코 공평한 일이 아니지 않은가. 의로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다가 고난을 당하고 비참하게 죽는 것도 또한 공정한 일이라고 할 수 없지 않은가. 사람이 살아있을 때 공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최소한 세상을 떠난 후에라도 어떤 식으로든지 보상이 주어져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질문들에 대한 합당한 설명을 찾기 시작한 것이죠. 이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 시작한 유대 사상가들은 그래서 사후 세계관을 제시했는데요. 그들의 사후 세계관은 우리가 흔히 외경이라고 하는 에녹일서 혹은 구약성경에 들어있는 다니엘서 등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자료들에 따르면 종말의 때가 오면 하나님이 모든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것이고 죽은 자들은 육체로 되살아나고 하나님은 신실하게 살아간 사람들에게는 상을 내리고 그들을 괴롭혔던 적들에게는 벌을 내리심으로써 자기 백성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국가의 회복이라는 의미의 부활신앙이 죽은 개인의 부활에 대한 신앙으로 변화되긴 했지만 예수님 시대 훨씬 이전부터 부활신앙은 유대 사회에 널리 알려져 있었고 또 예수님 시대에도 부활 문제를 중심으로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 사이에 분쟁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천사와 영의 존재 혹은 몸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과 영적 존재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자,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증언하는 복음서들보다도 사실은 바울의 편지가 시기적으로 훨씬 더 오래전에 기록되었다는 점에서 또 바울 자신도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한 전승을 그가 전해받은 것이라고 말한다는 점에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부활 전, 어, 전승은 아주 진정성 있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부활 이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죽은 사람의 부활은 있을 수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고 그들은 어떤 몸으로 오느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씨와 열매의 비유를 들어 설명했죠. 땅에 심는 씨는 장차 그 씨로부터 생겨날 열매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땅에 심겨진 씨가 변하지 않으면 열매가 될 수 없듯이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은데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자연적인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난다는 것이죠. 자, 이 말은 우리가 부활할 몸은 지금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육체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만일 같은 몸으로 부활한다면, 글쎄요, 아마 많은 사람들은 그런 육체의 부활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상에서 사는 동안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육체의 약점과 장애를 안고 다시 그런 몸으로 부활한다면 아마 많은 사람들은 그런 부활 사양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할 몸과 썩어 없어질 육체가 완전히 분리되거나 단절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이 우리가 흙으로 빚은 사람의 형상을 입은 것과 같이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입을 것이라고 표현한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부활할 몸, 다시 말해 썩지 않을 몸, 영광스러운 몸, 강한 몸, 신령한 몸이 어떤 몸인지 알 수 없지만, 물론 죽은 다음에는 알 수 있겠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 위에 다른 몸을 덧입게 된다는 바울의 표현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는다는 것이죠. 바울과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당시 강력하게 몸의 부활을 믿은 것은 사실 당시의 지배적인 철학이었던 헬레니즘 세계의 영혼 불멸설과 영지주의 세계의 가현설과의 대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플라톤으로 대변되는 영혼 불멸설은 땅 혹은 수치스러운 물질에 속한 육체는 사멸하지만 정신에 속한 영혼은 불멸한다는 이원론적 인간학입니다. 인간의 육체는 영혼을 감금하는 영혼의 감옥이고 죽음은 영혼이 육체로부터 해방되어 이데아의 세계로 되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독배를 마시고 죽는 마지막 순간까지 아주 침착하고 태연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능한 한 죽음을 피하려고 하셨죠. 그러나 피할 수 없는 죽음의 고통 그 마지막 한 방울까지 절규하면서 마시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로마 제국의 정치범의 한 사람으로, 또 나무에 달려 죽어 저주받은 자의 한 사람으로, 그리고 하나님마저 침묵하시는 그 절대의 절망 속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분은 온 몸으로 죽음을 죽으셨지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한 것처럼 영혼이 분리된 껍데기만 고난을 받으신 것이 아닙니다. 바울과 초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인간의 육체는 영혼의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육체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창조 질서였습니다. 죽음은 영혼의 자유가 아니라 맨 마지막에 멸망받을 원수였습니다. 그러니 부활은 불멸하는 영혼이 이데아의 세계로 되돌아가는 것도 기억의 재생도 또 나사로의 부활과 같은 시체의 소생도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몸, 십자가에 달리셨던 분의 몸이자 동시에 생명을 주시는 영의 몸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관심은 부활이 있느냐 없느냐, 뭐 시체의 소생이냐 영적인 존재로의 거듭남이냐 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만난 사람들의 부활 신앙이 바울의 관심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죽은 사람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은 마지막 때, 다시 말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모두 살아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때 그리스도께서 모든 통치와 모든 권위와 권력을 폐하시고 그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넘겨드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를 그리스도의 발 아래 두실 때까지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셔야 합니다. 맨 마지막으로 멸망받을 원수는 죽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은 우리 그리스도인 개개인의 사후 운명에 대한 대답이 아닙니다. 부활은 역사에 대한 심판이라는 뜻이죠. 지상에서의 모든 통치와 모든 권위와 모든 권력을 폐하시고 세상 나라를 하나님에게 넘겨드리는 심판을 앞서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세상 권력이 예수님을 죽음으로 멸절시켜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마지막 멸망받을 원수는 죽음 그 자체인 것이죠. 그러므로 부활신앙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난다 는 것이 아니라는 믿음입니다. 생명이 죽음을 삼켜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는다는 믿음이죠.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 주님께서 재림하시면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죽은 사람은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고 우리는 눈 깜짝할 사이에 홀연히 변화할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어떤 몸으로 그때 변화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다만 그것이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 영광스러운 몸, 신령한 몸으로 변한다는 것은 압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한 우리의 모든 수고가 주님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는다는 것, 부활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있을 것임을 아는 것, 이것이 부활 신앙이죠.